삼성전자가 미국보다 총비용이 더 들어가는 한국의 대규모 반도체 공장을 짓고 있는 이유, 단순한 애국심이 아닙니다. 관세만 보면 미국이 훨씬 유리해 보입니다. 한국에서 생산해 미국에 수출할 경우 매년 약 3조 2,500억 원, 10년 누적 시 32조 원이 넘는 관세를 부담하게 됩니다. 인건비와 건설비는 한국이 훨씬 저렴합니다. 미국에서 2,000명을 고용하면 연간 인건비는 약 5,400억 원, 반면 한국은 약 2천억 원으로 매년 3,400억 원의 차이가 나고 공장 건설비도 미국은 33조 원, 한국은 22조 원으로 11조 원이 더 저렴합니다. 하지만 관세까지 포함한 총비용을 비교하면 미국 생산은 10년간 약 38조 원, 한국 생산은 약 56.5조 원으로 오히려 한국이 18조 원 더 비쌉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는 평택, 기흥, 화성에 이미 300조 원 이상을 투자했고 용인에는 500조 원 규모의 반도체 메가클러스터를 조성 중입니다. 왜일까요? 답은 단순한 비용 싸움이 아닌 속도, 공급망, 통제력, 기술 우위 유지라는 본질적인 전략 때문입니다. 첫째, 한국은 공장 착공부터 양산까지 12개월 이내지만 미국은 18에서 24개월이 소요돼 기술 선점에서 1년 이상 밀릴 수 있습니다. 둘째, 반도체는 수십 개 공정이 정밀하게 맞물리는 산업이라 장비, 인력, 협력사가 반경 50km 내에 밀집된 한국에서는 문제가 생겨도 수시간 내로 대응이 가능하지만 미국은 부품 하나가 지연되면 전체 라인이 멈출 수 있습니다. 셋째, 정책 안정성입니다. 한국도 정권 교체로 정책 변화가 있을 수 있지만 미국은 정권이 바뀔 때마다 관세, 보조금, 기술 규제가 급변하고 기업 전략이 정치에 휘둘릴 가능성이 훨씬 큽니다. 실제로 과거 트윗 하나에 글로벌 공급망 전체가 흔들렸던 경험을 삼성은 잊지 않았습니다. 결국 삼성은 계산했습니다. 지금 당장 18조 원이 더 들더라도 더 빨리 생산을 시작하고 품질을 통제하며 공급망을 손에 쥘 수 있는 곳이 한국이라는 결론에 도달한 것입니다. 이는 애국심이 아닌 속도와 통제력, 리스크를 모두 고려한 철저한 글로벌 전략입니다.